자기야, 나 살쪘지?
음, 모르겠는데?
뭐야, 관심이 없는 거야? 살이 찌든지 말든지?
아니, 관심이 왜 없어? 아니, 지금 딱 보기 좋아, 딱.
보기는 좋은데 살은 쪘다는 거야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짜증나. 나 전보다 쪘지?
아니야, 그대로야.
전부터 뚱뚱했단 말이야?
에이, 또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.
아, 오빠 너무해.
아이, 왜 그래? 우리 자기 살 하나도 안 쪘어.
몰라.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.
주문하신 짜장면 탕수육 나왔습니다.
와, 맛있겠다.
면이랑 튀김은 살찌는데.
에이, 오늘까지만 먹어, 자기야.
참아볼래.
그러면 뭐 이거 포장하고 샐러드 같은 거 먹으러 갈까?
아니야. 오빠가 맛있게 먹어줘. 대리만족하게.
어, 알겠어. 그러면 내가 먹방 유튜버처럼 맛있게 먹어볼게.
고마워, 오빠.
어.
오빠, 뭐 하는 거야?
난 부먹인데?
난 찍먹이야.
먹는 건 난데?
보는 건 나잖아. 아, 답답해.
맛있어?
응. 탕수육은 찍먹으로 먹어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거야.
아, 알겠어.
오빠, 얼른 짜장면 먹어.
어.
오빠, 뭐 하는 거야?
아, 또 왜?
아, 답답해. 이렇게 고춧가루를 뿌리고 잘 섞어서 입안에 쏙. 이렇게 먹어야 매콤하면서도 짭짤한 맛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거야. 헐, 뭐야, 내가 다 먹었잖아.
<laughs> 마, 맛있게 먹었어, 자기야?
아, 왜 안 말렸어? 나 살 빼야 되는데.
아니, 다이어트 내일부터 한다며. 아니, 그리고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래.
근데 오빠 못 먹어서 어떡해?
괜찮아.
안 돼. 오빠 먹고 싶은 거 있는데 가자.
내가 먹고 싶은 거 있는데? 너네 집인데.
아, 알았어. 내가 화끈한 맛 보여줄게.